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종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 아멘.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 신앙을 할렐루야. 몇 분들과 인사하시겠습니다. 신앙을 꼭 회복하십시오. 한 번 더 인사하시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 말씀 들으실 때 하나님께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 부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베드로 전서는 어, 베드로 사도가 쓴 편지입니다. 박해가 막 심할 때 박해를 어, 다 경험하고 그걸 받아내는 그 초대교회 성도들을 위로하고 권면해주기 위해서 쓴 편지가 바로 이 베드로 편지입니다. 어, 그래서 이 안에는 어, 박해받는 성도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대해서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당시에는 어, 박해가 최고조로 달할 때입니다. 그래서 어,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재산을 잃어버리는 거는 둘째치고 목숨까지 잃어버리고 어, 떠돌이 생활을 해야 되는 그런 어, 그냥 단지 하나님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이유 한 가지만으로 미움을 받고 어, 재산상의 어려움, 생명 위협까지 받아야 하는 그런 상황 속에 있는 성도들에게 그런 시대 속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외부적으로 오는 박해에 대해서는 박해를 선함으로 이겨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러니까 너희들을 박해하는 것에 똑같이 대응하지 말고 저들은 박해를 하더라도 너희들은 그들을 용서해주고 오히려 그들을 복을 빌어주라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또 그것뿐만이 아니라 그런 막 박해를 받으면 분노하게 되잖아요. 화가 치밀잖아요. 그러면 분노나 화가 뭐로 나오게 되냐면 입술의 말, 언어로 나오게 됩니다. 그 언어도 조심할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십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아멘. 그러니까 박해하는 자들에게서 똑같이 대응하지 말고 또 그들 향해서 분노의 저주의 말을 쏟아붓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선 예, 십일 절에 보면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 예, 그리스도인답게 살아라 얘기하고 있어요. 오늘은 이 팔 절을 집중해서 볼 건데, 그렇게 외부적인 박해에 대해서는 이렇게 행동을 해라. 그리고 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박해받는 교회 안에 있는 공동체에 있는 성도들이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팔 절을 오늘 오후에 이 시간에 볼, 집중해 볼 말씀이 팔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아멘. 우리가 신앙의 공동체를 이뤄가고 있는데요, 외부적인 박해가 막 심하더라도 공동체 안에가 건강하면, 하나가 되면 외부적인 박해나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어요. 그러나 이 하나가 되지 못하면 외부에서 박해가 아니라 스스로 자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박해를 받는 성도들이 그 초대교회 그 교회 공동체를 건강하게 이끌어가기 위해서 몇 가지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마음을 같이 하라는 것입니다. 공동체가 건강하고 잘 유지되려면 마음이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어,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도 남편과 아내가 마음이 하나가 돼야 그 가정은 건강한 가정이 되고요. 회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회사에 보면 경영주가 있고 뭐 고용주들이 있죠. 근데 그들이 마음이 하나가 돼야 돼. 그런데 노사분규로 하나가 되지 못한다. 그러면 어느 회사든지 망하게 돼 있어요. 부부가 서로 건강하지 못하면, 서로 마음을 하나가 되지 못하면 가정은 깨어지게 되어 있어요.
나라도 똑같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걱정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나라가 너무 분열이 돼 있다는 거예요. 여소야대, 뭐 정치적으로 진보와 보수, 또 지역으로는 영남, 호남 너무 분열이 돼 있어요. 이게 걱정이에요. 그런데도 이렇게 어, 이 나라가 이렇게 되는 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대통령이나 지도자들, 또 여야, 또 온 국민이 한 마음이 될 때 우리나라는 건강한 나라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가 돼야 되는데 마음을 하나로 모아가지고 해야 할 것이 있어요. 어떤 것을 해야 되느냐? 마음을 합해서 하나가 되면서 해야 될 일은 첫 번째는 서로 동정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 보니까 마지막으로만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 해서 동정하며 라고 했어요. 이 동정하다라고 하는 단어는 함께라고 하는 단어와 고통을 받는다는 단어가 합쳐져 생긴 합성어예요. 그러니까 함께 고통을 나눈다, 느낀다, 그런 뜻입니다. 다른 사람이 겪는 고통을 공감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 동정이라고 하는 단어의 원어를, 그 단어 뜻을 보면 남의 어려운 처지를 자기 일처럼 알아주거나 가엽이 여기는 마음이라고 해요. 이 공동체가 건강해지려면 서로 동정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잘 되면 축하해주고, 어렵고 힘들어지면 같이 아파하고, 그래서 예, 성경에서는 우는 자들과 함께 울어주라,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기뻐하라 그랬어요. 이렇게 같이 동정. 근데 이 동정을 잘못 오해하면 어, 동량인 줄 알아요. 그거는 아니고요. 서로 예, 한데 모여가지고 감정을 같이 나누는 거예요. 어, 다시 말씀드릴게요. 잘 되면 시기하고 질투하는 게 아니라 축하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안 되고 어려운 사람 있으면 어떻게 해줘요? 같이 손을 잡고 같이 위로해주고 용기를 주고 격려해 주는 것. 이게 동정이에요. 이럴 때 건강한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 서로 동정함이 있어야 합니다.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뭐 아프거나 슬프거나 뭐 외롭거나 그건 상관없이 나만 잘 되면 되지 뭐, 이런 마음 가지고서는 절대로 안 되고요. 어, 장례를 치르면서 여러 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 장례를 치르다 보면 안타까울 때가 많아요. 교회에서 어, 가족들이 있는 여러 명이 있든지 아니면 여전도회나 남전도회 활동을 하고 우리 교회에서 오랫동안 활동하셨던 분들, 그런 분들의 장례를 치를 때는 걱정 하나도 안 돼요. 왜요?
예, 예배 시간마다 같이 오는 분들이 여러분이 되세요. 그런데 활동이 좀 뜸하거나 교회 언제 얼마 안 되거나 아니면 잘 활동을 하지 못하는 분들이 장례가 치를 때는 걱정이 돼요. 어떤 때는 예, 장례식 가면 정말로 미안하고 창피할 때가 있어요. 예, 기독교식으로 장례를 치르겠다 해서 목사가 와서 장례를 해주는데 아무런 성도들이 없을 때 속상하더라고요. 제가 지난주에 제 동기 어, 아버님이 소천을 하셨는데 우리 도마동 언덕에 올라가다 보면 왼쪽에 대강 성결교회라고 우리 성결교회 권사님이세요. 어, 그래서 그날 저희들이 이제 저녁 때 모여서 동기들 모여가지고는 어, 문상을 하고 식사를, 저녁 식사를 하는데 저녁에 위로 예배를 드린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대강교회가 그저 뭐 교세가 우리 교회 절반 정도 될까, 그 정도 될까 하는 그런 교회예요. 근데 거기에 이제 권사, 아버지가 권사님이고 어, 아들, 그러니까 제 동기의 어, 동생이 그 교회 장로님이시기도 해요. 근데 권사님이 이제 돌아가신 거죠. 그래서 위로 예배를 어, 뭐 입관 예배 이런 예배가 아니라 저녁 때 위로 예배를 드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꽉 차는 이제 삼 일장 수요일 날 돌아가셔서 어, 아, 죄송해요. 목, 금, 토 이렇게 삼 일장 목요일 날 저녁에 위로 예배를 드린다고. 그런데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 교회의 교세가 우리 교회 절반 정도 되는데 어, 입관 예배도 아니고 어떤 뭐 발인 예배나 뭐 그런 예배도 아니고 어, 위로 예배인데 그 성심 장례식장의 특실인데 거기에 꽉 차도록 교인들 왔어요. 와, 어, 제가 식사하면서 그냥 얼핏 이렇게 보니까 한 삼십여 명은 온 것 같아요. 와, 제가 어, 도전 받았어요. 야, 부럽다. 네. 우리 교회는 한 번은 그렇게 모여요. 한 번은. 주로 우리가 이제 입관 예배 때 제일 많이 오시는 분들, 입관 예배 때. 임종 예배는 제가 이제 가족들하고 이제 드리니까. 근데 입관 예배 합니다 하고 연락하면 입관 예배 때는 많이 들어오시는데, 어, 그 저녁에 위로 예배라고 해가지고 왔는데 교인들이 꽉 차가지고 한 삼십여 명 와가지고 그 안에서 꽉 차게 드리고 끝나고 함께 식사하고 그런 모습 보니까 아, 제가 도전을 받았어요. 여러분, 우리 교회는 더 서로 동정해야 합니다.
어, 서로 예, 다른 사람이 잘 되면 축하해 주시고, 힘들고 어려워지면 함께 힘들어하고, 그렇게 서로가 서로 하나가 되는 교회, 그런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마음을 같이 해서 뭘 해야 되느냐 하면요, 오늘 팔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아멘. 이 형제를 사랑하며라고 하는 이 단어는 예, 필로스인데 그냥 형제애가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사랑에 대한 그 예, 아가페가 입각한 형제예요. 단순히 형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우리가 그 사랑의 기본에서 형제를 사랑하는 거예요. 왜 이 말씀이 왜 베드로가 했느냐면, 당시 초대교회는요 신분이 있었어요. 그때는, 초대교회 때는. 그래서 제일 위에는 왕족이 있고 그 밑에는 또 뭐가 있어요? 무슨 족? 왕족 밑에 귀족. 그 다음에 귀족 밑에는 평민, 평민 밑에는 천민. 이렇게 계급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교회 안에 들어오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도 은근하게 그런 계층 간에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 베드로 사도가 얘기하는 겁니다. 교회 안에는 그런 신분이 없지. 너희는 모두 다 한 가족이야. 그러니 형제를 서로 사랑하라. 이 형제라고 하는 의미는 가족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는 높은 사람, 낮은 사람 없고, 천한 사람, 귀한 사람 없고, 다 한 가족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가 뭐라고 불러요? 뭐라고 불러요? 예, 누구는 아버지라고 부르고 누구는 뭐 <laughs> 주인님이라고 부르고 이러진 않잖아요. 그죠? 우리 하나님을 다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안에 다 뭐가 되는 거예요? 가족이 되는 거죠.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베드로가 오늘 얘기하는 거예요. 형제를 사랑하며라고 하는 그 말은 너희들 안에 서로 천한 사람, 낮은 사람 없다. 비록 교회 안에서는 뭐 세상에 나가면 주인일 수 있어요. 네. 어, 지난주에 제가 초등부, 아니, 유치부 그 설교를 맡아가지고, 그래서 고린도전서 말씀을 갖고 십일 장 아주 어려운 건데 이 아이들이 알아들을 수 있으려나 그 고민 고민하다가 먹을 거 사갖고 했는데, 초대교회 때는 만찬을 할 때 그랬어요. 부자는 풍성하게 갖고 오고 가난한 사람은 가져올 것이 빈약하니까 초대교회, 예, 고린도 교회는요, 따로따로 나눠서 먹었어요. 부자들은 지네들끼리 먹고, 그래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취하는 거예요. 당시 포도주는 술이 아니고 음료수긴 하지만 그것이 냉장 시설이 없을 때이기 때문에 포도주에는 약간의 알코올기가 있어요. 그런데 많이 마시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취해요. 부자들은 너무 많아서 취해. 가난한 사람들은 먹을 게 없어. 취할 정도가 아니라 먹을 게 없어요. 고린도 교회는 그렇게 했어요. 그거를 제가 유치부 설교하면서 먹을 걸 가져다가 막 했는데, 이 사도 베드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초대교회 안에는 그렇게 부자도 가난한 사람도 없고 주인도 노예도 없이 너희들은 한 가족이야. 그러니까 서로 사랑하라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는 높은 사람도 낮은 사람도 없어요. 예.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그저 예, 사장님도 없어요. 예, 주인님도 없어. 다 우리 모두가 한 형제 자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분한테 이렇게 얘기하실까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그래요. 이 형제 사랑이, 우리가 마음을 같아서 형제를 사랑할 때 우리는 건강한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마음을 같이 해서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오늘 말씀 보니까 불쌍히 여기며 그랬어요. 이 불쌍히 여긴다는 말은요, 따뜻한 마음을 갖고 너그럽게 대한다는 말이에요. 우리는 불쌍하게 생각하는 걸 안 좋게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너 불쌍해서 그래 그러면은 발끈해요. 내가 왜 불쌍해? 내가 뭐? 뭐 이래. 아니, 너 불쌍해서 그러는 거야 이러면 자기를 예, 마치 거지 취급하는 줄 알고 그렇게 생각해요. 여기서 불쌍히 여긴다는 건 그런 마음이 아니에요. 그냥 부자가 가난한 사람을 동정하는 정도, 그게 아니라 너그러운 마음을 갖고 이렇게 이해하고 포용하고 그래주는 거예요. 하나님에서 안에서 우리는 한 가족인데요, 우리가 살다 보면 실수도 있어요. 잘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내 마음에 안 들 때가 있어요. 다 나같지 않거든요. 서로가 서로씩 조금씩 달라요. 그러다 보면 함께 공동체가 지내다 보면 조금 잘못할 때도 있어요. 우리 어린이들이나 학생들이 어른들에게 공손하게 인사를 못할 때도 있어요. 예? 예. 어떤 때 보면 조금 공손하지 못하게 인사하고 그냥 건성으로 인사하는 경우 마음에 안 들 때도 있을 거예요. 교회 안에서 서로 지내다 보면 조금 다 모든 것이 다 나가지 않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다른 거예요. 근데 그때 그거를 야, 너 이리 좀 와봐. 너 인사 어디서 배웠어? 너 니네 엄마가 그렇게 가르치대? 어른한테 인사하려면 공손하게 해야지. 어디서 막 이렇게 이러고 이러고 야단하고 지적하고 이러면 안 되는 거죠. 형제를 불쌍히 여긴다는 건 너그러운 마음으로 포용하고 이해해 준다는 것이에요. 다른 사람의 잘못, 다른 사람의 것들을 이해할 때, 품어줄 때 하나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부부간에도요, 건강한 공동체가 되려면 아내가 실수하는 거, 남편이 잘못하는 거 아내가 너그럽게 받아주고 용서하고 그래야 돼요. 그래야 건강해요. 어, 가끔가다 텔레비전에 오래 사신 어, 노 부부들의 모습들이 이렇게 인간극장이나 이런 데 나오는데, 이렇게 살펴보면 참 성격도 다르고 막 그러는데 어떻게 사셨을까? 이유는 한 가지는 딱 하나예요. 어떤 거예요? 서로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불쌍히 여기는. 남편이 막 잘못하고 그랬어도 아내가 에휴 그래 그리고 그냥 받아주니까, 아내가 또 좀 잘못하고 그랬어도 남편이 아 그래 그리고 받아주니까 서로 성격도 다르고 말투나 막 식성도 다르고 막 그런데도 오래 함께 해로하시더라고요. 그래 다른 거 없어요. 공동체가 하나가 되기 위해서, 건강한 공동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불쌍히 여깁니다. 너그러운 마음으로 받아주고 이해하고, 나처럼 행동하지 않아도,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말하지 않아도 그 사람이 내가 볼 때는 조금 부족하고 잘못하는 거 보일지라도 내가 이해하고 포용하고 받아주는 것, 이것이 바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인데, 여러분 이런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여러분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로 서로를 불쌍히 여길 때, 그때 우리는 건강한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우리 팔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시작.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아멘. 서로 겸손하라는 거예요. 이 겸손이라는 말은요, 허리를 굽혀서 굽실거리는 게 아니에요. 허리를 굽혀서 인사는 하지만 그 마음이 전혀 겸손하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외적으로 꾸민 겸손은요, 거짓된 겸손이에요. 이건 경계해야 돼요. 진짜 참된 겸손은요, 자신을 낮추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더 귀하게 낮게 여기는 것입니다. 참된 겸손은요, 종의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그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제자들의 뭘 씻겨주셨어요? 발을 씻겨주셨어요.
그 하나님의 아들께서, 그 주인께서, 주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내가 너희들에게 본을 보여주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했노라. 이게 참된 겸손이에요. 허리만 굽히지만 속으로 아유 너보다는 내가 낫다, 너는 왜 그러냐 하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 지적하고 다른 사람을 낫다고 생각하는 교만한 마음을 갖고는 그건 참된 겸손이 아니에요. 진짜 겸손은 예수님처럼 자기 자신 낮추는 것. 여러분, 우리 교회에 정말 이런 서로 겸손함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 예전에 우리나라 대통령이었던 분이 큰 기업의 회장이셨는데 그 교회에 장로 투표를 받았는데 백 퍼센트 찬성을 받았어요. 그가 유명한 기업의 회장이기 때문에 받은 것이 아니라 그가 이제 장로로 이제 피택을 받아서 일 년 동안 훈련을 받는 기간 동안에 주일마다 모자를 쓰고 나와서 주차 안내를 합니다. 그 교회의 철칙은 그것이었어요. 교인들의 인사를 보니까 처음엔 교인들이 이렇게 생각했대요. 얼마나 하나 보자. 그 큰 기업의 회장인데 당신 얼마나 하냐. 장로 받으려고 그러니까 그래 뭐 한두 달 하다가 그치겠지. 그랬는데 나와가지고 주차를 하는데 폼 잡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호락을 보면서 이리 뛰어다니고 저리 뛰어다니고 막 땀을 뻘뻘 흘려가면서 아, 얼마나 하는지. 그것이 한 달이 가고 두 달 가고 석 달이 가고 계속해서 가더니 그 일하는 속에서 진정성을 사람들이 본 거예요. 아, 저 사람은 사회적으로 저렇게 성공하고 출세한 사람인데도 저렇게 진짜로 저렇게 겸손하게 열심히 하는구나. 그래서 일 년 후에 그분 피택 장로 해가지고 사무총에 투표하는데 백 퍼센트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낮은 자로서 종의 정신을 가지고 충성할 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인정받는 성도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허리만 예, 구실거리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예수님처럼 낮아지는 이 겸손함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같이 다 모아서 노력을 해야 우리 교회가 건강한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마음을 모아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서로 동정하며 서로 사랑하며 서로 불쌍히 여기며 서로 겸손하게 할 때 우리 교회는 정말로 아름다운 공동체, 하나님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교회를 만드는 일에 저와 여러분 함께 노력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대전 선화교회 안에 거룩한 공동체 일원이 되게 하신 하나님, 우리 대전 선화교회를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아름다운 공동체로 만드는 일에 우리 모두가 쓰임받고 사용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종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라 하셨으니, 오늘 말씀 부여잡고 우리가 이 공동체 안에 있을 때에 서로 이렇게 동종하고 사랑하며 또 불쌍히 여기며 겸손함으로 우리가 아름다운 교회 만드는 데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대전 선화교회가 세상의 어떤 공동체보다 거룩하고 아름다운 든든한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